안녕하십니까, 슈트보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식사했습니까? 저희는 못했습니다.
<laughs> 저희 그 영상 속에 자주 나오는 이제 저희 대표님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하셨습니다.
이사부 족발을 창업하셨는데요. 분당이랑 노원에서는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은 저희가 또 처음 봐가지고, 네, 이게 유명 BJ들이 숙제를 받으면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식당 형태로 되어 있는,
<laughs> 저희가 대표님 족발집에서 국밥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여러분들께 정말 리얼하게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맛이 없으면 맛없다 할 수 있어요? 난 못해요.
네, 저 할 수 있어요.
예. 난 못해요.
저는 이미 많이 혼났기 때문에 저희는 혼날 것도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먹어볼까요? 자, 찍을게. 하나, 둘, 셋. 웃어요. 네, 셀프라고 해서. 아, 여러분들은 셀프가 아닙니다. 저희만 셀프.
저희만 슬프. 서빙도 하시네요. 맛있다.
고기가 부드럽다잉.
아,
개인적인 생각은 국밥집에서는 저는 김치가 맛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근데 이게 앞에 대표님이랑 다
김치도 조금 덜 익었지만
맛있습니다.
근데 국밥은 좀 덜 익은 김치랑 먹어야 돼요.
이 식당에 오셨는데 눈치 보세요.
저희 오늘 이거 돈 받고 하는 건가요?
아니요, 좀 해야 돼요.
김치가 먹고 싶어. 아니, 우리가 밥 먹는데 김치 넣는 게 잘못다고. 하이. 하이. 지는 사람이 없어. 가위가위보.
하나, 둘, 셋. 이사부, 이사부, 화이팅!
사장님, 족발 하나만 주세요.
네. 포토 됐어요?
사장님, 팁 하나 드려야 되지 않나? 일로 와봐요.
무슨 팁이요?
팁.
그 팁이요? 아, 네.
아, 팁.
네, 감사합니다.
예.